유럽 대륙 끝에 자리 잡은 나라 포르투갈. 지난 4월 박옥수 목사님의 방문으로 CLF 목회자들의 마음에 복음의 불꽃이 피어올랐습니다. 그 후 약 반년이 지나는 동안 그 불꽃은 포르투갈 이곳 저곳으로 옮겨 붙으며 많은 사람을 복음 앞으로 이끌었습니다. 최근에도 CLF 순방을 통해 세계의 도시에 또 한 번 복음의 역사가 일어났는데요. 오늘은 포르투갈 기쁜소식 리스본 교회 배기현 선교사와 만나봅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현재 포르투갈 날씨는 어떻습니까?
현재 포르투갈 날씨는 한 20도에서 22도 정도. 그래서 그렇게 많이 추운 편은 아니고요.
아주 좋은 온도네요. 예, 추운 편이에요.
예.
20도, 22도.
예, 그렇습니다.
아, 예. 더운 나라에서 하시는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20도, 22도. 좋은 온도인데, 그죠? 잘, 모두 가족들 잘 지내고 있습니까? 예.
예, 목사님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가족 잘 지내고 있고요. 또 형제 자매님들도 감사하면서 복음을 함께 섬기고 있습니다.
예. 예, 선교사님은 포르투갈 간 지 얼마나 되셨어요?
목사님 올해로 딱 10년 됐습니다.
아, 10년. 이제 모든 게 익숙할 만 하겠습니다. 사람들도 익숙하고 말도 잘하고 있죠. 포르투갈 말.
예, 그렇습니다, 목사님.
예, 감사합니다. 이야기 좀 들어보면 좋겠죠. <laughs> 예.
5월에 박 목사님께서 포르투갈 CLF 집회에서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때 이후로 어떻게 또 계속해서 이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는지 간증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번 5월 달에 목사님 오셔서 포르투갈에서 CLF 집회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틀 동안 집회를 해주시고 가셨는데 약 한 150여 명의 목회자들과 또 1,500여 명 정도의 참석자들이 목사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많은 목회자들이 마음을 열고요. 또 많은 분들이 정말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났고요. 또 이 CLF를 후에 마음을 여신 목사님들께서 또 저희를 초청하고 또 그 교회에 가서 저희가 말씀도 전하고 또 함께 교류하면서 아주 가깝게 저희가 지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이번에 5월 달 집회를 마치고 5월 말에 있었던 한국의 대전도 집회 때 CLF 참석하기 위해서 나간 목사님 부부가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이제 포르투갈의 이발도 목사님이고요. 또 한 분은 스페인 바르셀로나의 레안드로 목사님이신데 이 두 분 다 이제 포르투갈어를 사용하시는 분들이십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에 나가서 이제 일주일 동안 집회를 참석하고 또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훨씬 더 마음을 많이 여시고요. 더 가까워지고 또 우리와 모든 일에 함께 하려고 하시고 또 집회나 또 행사나 또 이제 저희가 겨울에 있는 칸타타 투어나 이런 모든 부분에 함께 도와서 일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많은 목회자들이 마음을 열고 정기적으로 저희가 한 번씩 만나고 또 모임을 가지면서 어떤 한국에서 강사 목사님 모시거나 행사가 있을 때 이런 큰 일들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목사님 오셔서 CLF를 통해서 많은 교회의 문들을 열어주셨고 또 이 목사님들이 함께 일하면서 저희가 정말 형제처럼 이렇게 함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예, 목사님 자주 포르투갈에 와주셨으면 저희는 정말 좋겠습니다.
예, 세계 어느 나라든지 간에 사람은 알면 알수록 사귀면 사귈수록 맛이 나는 것입니다. 뭐 사과도 맛있고 감도 맛있지만 사람만큼 맛 좋은 맛이 없는데, 잘 모르고 내 생각 속에 남을 잘 이해를 못해서 그렇지 알면 알수록 사람 만나면 참 아름답고 좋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하나님을 만나는 것도 그렇고 예수님 만나는 것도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 아니지만 예수님 아니지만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만나서 교류하면 내게 없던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고 복될 줄로 믿습니다. 포르투갈 좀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어떻게 요즘 지내시는지.
예, 목사님, 저희가 목사님 집회에 5월 달에 해주신 이후에 또 여러 가지 행사를 했는데요. 최근에 있었던 10월 달에 행사가 있었는데 또 CLF를 저희가 한 번 더 했습니다.
예.
그래서 강사로 멕시코의 신재훈 선교사님이 오셔서 총 일주일 동안 11번 정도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그래서 포르투갈의 여러 도시에 다니면서 많은 교회들에서 말씀을 전하셨는데 100여 명 넘는 목회자들과 또 그리고 총 1,200여 명 정도의 사람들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이제 그러면서 교회들이 점점 교회 문들을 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선교회하고 교류하고 싶다, 또 배우고 싶다. 우리가 말씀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우리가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았다. 정말 그렇게 이제 목사님들이 이야기를 하시고요. 또 그 중에 저희 선교회와 가장 활발하게 교류하고 있는 이발도 목사님이 있습니다. 이분은 이제 루지타나라는 교단의 회장이신데요. 한국에 3번 정도 방문을 하셨고 또 박 목사님과 개인적으로 또 면담도 여러 번 하셨습니다. 이번에 목사님이 5월 달에 포르투갈에 오셨을 때 본인 교회에 목사님을 초청하셔서 교단의 모든 목회자들 또 그리고 사모님들 또 모든 임원들을 모아서 300여 명 넘는 교단의 임원급들만 그날 이제 평일날 오전이었는데요. 다들 직장이 있고 한 분들이 많은데 다 휴가를 내고 와서 이제 목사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이 선교회를 크게 생각하시고 또 목사님 전하시는 복음을 귀하게 생각하시고 또 그것뿐만 아니고 또 선교회를 롤모델 삼아서 아 진짜 한국에 가보니까 박 목사님은 제자들을 이렇게 많이 길러내시던데 우리도 여기 많은 젊은 사람들이 교회에 있는데 이 사람들을 좀 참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로 길러내야 되겠다. 이제 그런 마음을 가지시고 올해 가을부터 이분이 이제 신학교 같은 그런 프로그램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그 신학교 학생들이 이제 몇몇 한 10명 정도 이제 받아서 시작을 하는데 신재현 선교사님 오셨을 때 또 그 신학교에 초청해가지고 학생들에게 또 말씀을 가르쳐달라고 하시고 또 앞으로도 선교회 목사님들께 말씀을 배우고 싶어 하시고 또 학생들을 지도해 주셔가지고 참된 복음을 전하는 그런 전도자를 키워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분들 외에도 참 많은 분들이 계신데 하나님이 이런 복음의 문들을 열어주는 걸 생각할 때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지금 칸타타 미라클 투어로 아주 바쁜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매년 겨울마다 이제 유럽에서 크리스마스 미라클 투어를 하는데요. 포르투갈은 작년에 4군데 도시에서 저희가 미라클 투어를 했습니다. 4군데 도시에서 총 3,500여 명 정도가 와서 미라클 투어를 관람하고 또 복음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CLF 목회자들을 통해서 또 그런 길들을 열어주셨는데요. 저희가 다른 지방 도시에 교회가 없지만 이 목사님들이 꼭 저희 선교회 목사님들처럼 온 마음으로 행사를 준비하시고 또 칸타타를 준비해서 사람들을 초청하고 또 이분들이 복음을 듣는 걸 보면서 야, 정말 선교회가 하는 모든 일들이 이 복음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는 걸 보면서 이분들이 더욱더 마음을 여시고요. 또 올해도 저희가 시청, 이제 올해는 이제 포르투갈에서 2군데 도시에서 하게 되는데 또 시의 후원을 받아서 또 1,500석이 넘는 그런 홀에서 저희가 행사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해마다 이렇게 복음의 지경들을 넓혀 가시는 걸 생각할 때 감사하고요. 예, 목사님 그렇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살아 일하는 건 너무 놀라운데요. 특히 포르투갈에도 정말 한국말 안 쓰는 사람에게도 하나님 일하시는 거 보면 너무 신기하고 귀합니다. 포르투갈에 이제 그 선교사님 언어는 이제 별로 부담 없이 사용하고 있죠. 예.
예, 목사님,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가 계속 이제 복음을 전하고 복음의 일들을 하다 보니까 하나님이 이제 언어라는 장벽을 넘어서 포르투갈에 있는 많은 분들에게 또 포르투갈어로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목사님.
아, 너무 감사하고요. 그렇지, 포르투갈 사람들은 우리 한국 사람 차이가 어떻습니까? 어떤 면이 다릅니까?
아니, 목사님, 포르투갈 사람들을 전 처음에 왔을 때는 굉장히 좀 차이가 많이 난다고 생각했거든요.
예.
이 사람들 유럽 사람들이다 보니까 또 인물도 굉장히 좋고 멋있고 잘생기고 그래서 좀 주눅드는 마음도 있었는데 오래 지나다 보니까 포르투갈 분들이 한국 사람들하고 참 정서가 비슷한 것들이 많습니다.
한국하고 이제 멀리 떨어져 있긴 한데 위도가 아주 비슷해가지고요. 날씨나 기후나 이런 것들이 비슷합니다. 그리고 사람들과 좀 정서적으로 비슷한 부분들이 있어서 정적인 부분도 있고요.
예.
또 사람들이 마음을 열면은 또 마음도 많이 주고 그래서 처음에는 아, 유럽 사람이라서 어렵게 생각했는데 복음 안에서 가까워지다 보니까 피부 색깔이나 인종을 떠나서 정말 가족처럼 그렇게 지낼 수 있다는 것을 하나씩 하나하나 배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다른 부분이 참 많이 보였는데요. 지금은 하나님 안에서 이제 마음이 하나가 되는 부분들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목사님.
예, 선교사님들이 해외 나가면 어느 데나 어느 누구나 할 것 없이 정말 아무나 선교사 되는 거 아니고 또 그냥 뭐 선교사 아니니까 정말 주님께로 얻은 은혜도 크고 믿음도 크고 경험도 많기 때문에 외국인들 선교사님 사랑하고 위하고 좋아하는 당연한 일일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더 중요한 건 거기서 서로 마음이 흐르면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예수님 믿으면 의롭게 되면 그분도 의롭게 되면 좋고 또 그분의 모든 죄 사함을 받았으면 죄 사함도 받아 좋고 이런 교류가 되어진다면 훨씬 더 좋아질 줄로 믿습니다. 저는 이번에 남미 지역에 가서, 아니, 남미 지역이 아니라 우리 아시아 남쪽에 가서 좀 잠깐 며칠 동안 있다 왔는데 가정에 가서 같이 식사도 하고 이야기도 하고 하는 동안에 서로 말은 잘 안 통하지만 너무 재밌는 시간들을 많이 가졌고요. 특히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마음은 서로가 비슷한 마음인데다가 조금 차이를 느끼는 그 부분을 서로 대화를 더 아름다워지면 더 좋아지는 그런 관계가 있어서 그리스도인들 사이의 교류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먼 나라에 가서 순교를 하시면서 그쪽 민족들하고 이렇게 교류하는 거 좋은 걸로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포르투갈 말 잘하시죠?
예, 목사님. 저희가 포르투갈 말로 진짜 한 분 한 분한테 복음을 전하는 게 너무 감사한데요.
예.
저희가 최근에 이제 포르투갈 교회에 연결된 어떤 포르투갈 남학생이 한 명 있습니다.
예.
포르투갈은 카톨릭 국가이기 때문에 포르투갈 이제 대학교 중에 카톨릭 대학교가 아주 좋은 명문 대학교인데요. 또 그 대학교에서도 아주 공부를 잘하는 뛰어나고 또 명석한 학생이었습니다. 그런데 저희 포르투갈 교회의 어떤 유학생 형제가 이제 그 학교를 다니는데 형제의 전도로 처음에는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교회에 한 번씩 왔습니다. 와서 한국어도 배우고 또 한국 음식도 먹고 하려고 왔는데 근데 교회에 오다 보니까 또 일요일 날도 나오게 되고 또 말씀을 들으면서 이 학생은 무신론자였고 하나님을 전혀 믿지 않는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마음을 열고 복음을 받아들이면서 이제 올 여름에 처음으로 한국의 월드 캠프에 참가를 했습니다. 한국 세계대회에 참가해서 또 학생들과 함께 어울리고 또 박 목사님 말씀도 듣고 또 한국 교회를 보면서 정말 마음에 많은 변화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포르투갈에 돌아왔는데 정말 저희 형제처럼 함께 모든 복음의 일들을 함께 하고 있고요. 하나님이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포르투갈 사람들을 변화시키는 것을 볼 때 너무 감사하고요. 목사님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언어도 배우게 하시고 또 이런 복음의 문들을 열어주시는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선교사님은 자녀가 몇이나 되십니까?
예, 목사님 아들 둘에 딸 하나입니다. 총 3명입니다.
예. 그런데 그쪽 나라에 잘 적응하고 있지, 어린 아이들이니까.
예, 그렇습니다.
아버지보다는 훨씬 적응이 빠르죠.
아, 예, 벌써 뭐 발음이나 이런 것들은 저보다 좋은 것 같고요. <laughs> 아이들이 이제 말을 빨리 배우고 있습니다, 목사님.
예. 한국 사람은 그 나라 말해도 한국식 말을 해야 한국 사람다워요. <laughs> 근데 너무 그 아이들 같이 그 나라 가면 아이들이 전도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도 아버지 전도에 같이 협력하는 것도 기뻐할 것 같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목사님. 예.
예. 그쪽에 가장 우리가 어색한 부분이 어떤 부분이 다릅니까? 그쪽 사람들하고 우리하고는.
아니, 목사님, 포르투갈은 아주 그 전통적인 카톨릭 나라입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카톨릭 그게 거의 한 인구가 90% 이상, 95% 가까이 되는 그런 아주 강성한 카톨릭 국가인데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하나님을 믿는다고 생각을 하고 또 교회를 다닌다고 생각하지만 실제 마음에는 믿음이 없으면서도 하나님을 믿는다는 그런 어떤 잘못된 믿음에 빠져 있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전도를 하거나 사람들을 만나보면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자기는 신앙을 가지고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교제를 하면서 그런 부분에 이제 마음의 간격이 좁아지고 또 저희가 전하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분들은 한 분 한 분이 교회에 세워지고 있거든요. 저희 이제 교회에 후이 비디갈이라는 형제님 한 분 계신데 이분은 일반 개신교회 목사였습니다. 근데 코로나 때 이제 코로나 때문에 교회 운영이 안 돼서 교회 문을 닫게 되고 또 예배를 드리지 못하고 계시다가 목사님이 온라인으로 이제 코로나 때 집회를 많이 해주셨는데 그 온라인 집회 말씀을 들으면서 이분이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이제 어디서 복음을 받아들였냐면은 목사님이 세례요한의 안수 복음을 전해주실 때, 아, 난 지금까지 세례가 예수님이 우리 모든 사람에게 세례를 받는 예표가 되기 위해서 세례를 그냥 받는다고 생각했는데, 아, 그게 아니고 예수님이 세례를 받는 그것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죄가 예수님께 넘어갔구나. 아, 그럼 내 죄도 넘어갔구나. 나는 지금까지 목사로서 형제 자매들에게 교회에서 예수님을 이야기했지만 참된 복음을 전하지 못했는데 이게 정말 참된 복음이구나 하면서 이분이 정말 마음을 바꾸고 복음을 받아들이고 또 오랜 시간 동안 복음이 없는 교회들에서 이제 고통을 좀 받으셔가지고 마음에 분명한 선을 가지고 또 저희 교회에 함께 나오시면서 복음을 섬기고 있습니다. 지금 함께 복음을 섬긴 지가 3년쯤 되었고요. 또 이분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한 분 한 분 새로운 분들을 연결시켜주고 계신데 교회에서 가장 마음이 가깝고 또 모든 일에 함께하는 형제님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참 저희가 이런 다른 점도 있고 서로 문화적으로나 아니면 생각하는 부분이 참 다른 것들이 있지만 하나님이 복음 안에서 하나가 되게 하시는 걸 생각할 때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정말 같은 언어가 다르지만 같은 믿음으로 같은 말로 할 수 너무너무 좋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 선교사들이 참 중요한 게 그런 것 같습니다. 그냥 우리가 잠시 여행하면서 그런 할 수 없는 일인데 그 나라 그 나라 문화를 익히고 그 나라 언어를 외우고 말을 하고 그러면서 거기에다가 우리가 경험한 예수님을 소개하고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젠 뭐 오래되시 그 나라 말도 잘할 것이고 특히 아이들은 또 아버지보다 더 훨씬 그 나라 말 잘하지요. 그래서 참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그런 시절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예, 목사님 그렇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좀 있으면 계속해서 구원받은 사람이 많이 일어나고 그러면 더 하나님의 영광이 될 줄 믿습니다. 지금 현재 그쪽에 아주 좋은 분 한번 소개 한번 해보시죠. 어떤 믿음을 가진 사람인지 모르지만은. 예.
예, 목사님, 저희 이제 교회에 하나님이 한 분 한 분 새로운 분들을 연결시켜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감사한 것은 이분들이 이제 다른 교회는 어떤 뭐 좀 신나는 음악도 있고 또 어떤 재미있는 활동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이런 다른 것들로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데 처음에 저희 교회에 이제 들어왔을 때는 이분들이 이 교회는 좀 너무 조용하고 또 그리고 어떤 다른 교회에서 찾는 뭐 방언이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이렇게 말씀을 위주로 이렇게 예배가 진행되는 것들을 보면서 처음에 좀 어색하시는 분들도 계셨는데 하나님이 그런 분들의 마음을 말씀으로 바꿔가시면서 한 분 한 분 세워가고 계십니다. 좀 전에 이제 말씀드렸던 그 후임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신데 이분은 이제 일반교회 목사님이었는데요. 처음에 이분도 이제 교회에 나오시기 시작하면서 참 좋았는데 한 가지 마음에 좀 걸리는 것들이 있었습니다. 뭐였냐면은 아, 우리 인간에게 선이 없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들을 때 그게 잘 마음을 받아들이지를 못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교회를 나오고 있고 또 복음은 참 좋아했지만 그래도 내가 기독교인이고 또 하나님을 믿는데 내가 선을 행할 수 있지 않느냐. 이제 그런 마음 때문에 좀 마음의 거리가 좀 있었거든요. 근데 그 부분에도 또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아, 그 목사님 말씀하신 예화 중에 금목걸이인데 안에는 이제 쇠고 겉에만 칠해져 있는 도금에 대한 이야기를 들으면서 아, 그러면 내가 가지고 있는 인간의 의가 내가 진짜 의가 아니고 겉에 금으로 칠해진 가짜 의구나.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선한 것이 없다고 하시는구나. 아, 그럼 난 내 마음에 악한 것밖에 없구나.
그러면서 이분 마음에 아, 내가 진짜 악한 인간이구나. 그게 발견이 되면서 정말 교회하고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면서 이분이 이제 저희 복음을 받아들이는 것을 넘어서 또 굿뉴스 신학교에 등록을 해가지고요. 굿뉴스 신학교에서 온라인으로 또 말씀을 배우고 또 이렇게 하면서 이분들 통해서 또 하나님이 한 분 한 분 교회에 새로운 분들을 세워가시는데 너무 감사하고 다른 것이 아니라 이 복음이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키는 걸 생각할 때 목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예, 그러다 그분은 예수님 믿어도 우리와 또 다른 차이가 있고 믿음에도 차이가 있는데 서서히 정말 우리처럼 믿음을 갖고 한 마음이 된다면 그보다 더 복된 일이 없겠죠. 또 그다음에 그 사람이 나가서 또 복음 전해서 또 둘이 되고 넷이 되고 그러면 더 축복될 줄 믿습니다. 선교사로서 그런 일을 하면 그보다 더 영광스러운 일이 없겠습니다. 근데 처음에 포르투갈 가서 사람들 대하는 데 별 문제는 없었습니까?
예, 목사님 처음에 왔을 때 사실 가장 어려운 부분은 언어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말을 전혀 할 줄 몰랐기 때문에 이제 공항에 내려서 <laughs> 이제 모든 부분에 정말 어려움이 많았는데요. 하나님 복음을 전하는 동안에 언어를 하게 하시고 또 그분을 통해 사람들의 마음을 여시면서 정말 많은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저희가 언어를 배울 때, 저희 아이가, 갓난아이가 있었기 때문에 또 언어를 배우기 위해서 좀 학원을 다니고 그런 것들이 필요했는데 그런 부분에 좀 어려움이 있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신기하게 또 저희 아이를 돌봐줄 분도 하나님 붙여주시고 또 마음을 열고 언어를 배워서 복음을 전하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셨기 때문에 모든 부분에 도와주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어색한 부분도 많고 또 어려운 부분도 많았지만 하나님의 돕는 손길을 느끼면서 처음에 선교를 시작할 수가 있었습니다, 목사님.
포르투갈 교회를 평안하게 해주시고 더욱 든든하게 세워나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항상 선교라는 게 참 중요한 일인데 처음에 저희 선교를 시작할 때 서툴기도 하고 했는데 저희도 선교에서 많은 그 선교사들이 해외에 나와서 활동하고 있으면서 그 나라 가까워졌고 또 우리 갖지 못했던 아름다운 것도 가져오고 그래서 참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자주 그분도 한국에 오고 또 우리 그 나라 방문하고 그런 기회가 왔으면 좋겠고 한국도 한 번씩 오라 그러십시오. 오면은 한국 김치도 먹어보고 <laughs> 또 한국 밥도 먹고 또 한 선교사 올 때 한두 명 데리고 와도 좋습니다. 그래서 얼마 또 있다가 좋고 그래서 또 자주 우리 만나고 좋은 시간 갖게 되기를 바라고요.
예, 목사님.
그래서 수고 많으십니다. 또 최근에 선교회가 힘있게 역사해서 많은 구원받고 이라는 생각할 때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이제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목사님.
예.
네, 분명하고 명확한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세계의 기독교 목회자들의 모임 CLF는 하나님이 이 시대에 우리에게 주신 크고 귀한 선물이라는 마음이 듭니다. 이번 주에는 하얀 눈이 펑펑 내렸는데요. 계속해서 따뜻한 마음을 전하는 그라시아스 합창단 크리스마스 칸타타는 다음 주에는 목포로 찾아갑니다. 행복하고 따뜻한 겨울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